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계양구청 뉴스입니다. 첫 소식입니다. 계양구가 인천시 열 개 군구에서 오 년 연속 재난관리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. 구에 따르면 지난 이 일 행정안전부가 자치단체 등 재난관리 책임기관 삼백이십오 개 기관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 년도 재난관리평가에서 오 년 연속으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어 정부 포상과 재정지원 등 인센티브 지원을 받았습니다. 구는 재난관리기금 관리 실적과 기관장 리더십 등 공통 분야와 재난유형별 위기관리 매뉴얼 개선 실적, 기후재난 피해 최소화 대책 추진 실적 등 대비 분야 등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으며 특히 폭염 등 기후재난 피해 최소화 대책 추진 분야 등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.
내리게 됩니다.